오랜만에 약간 매트 립을 발랐어. 아, 배고파. 뭐지? 어, 카메라에는 엄청 진하게 나오네. 제가 이러고 있, 있으니까 좀 웃기긴 한데 오늘 오빠랑 데이트하기로 해가지고 준비를 다 했고 지금 세탁기가 돌아가고 있어서 준비는 다 했는데 나갈 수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오빠도 준비를 덜 했거든요. 아니 글쎄 제가 이게 떨어진 거예요. 욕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여기가 찢겨가지고 이게 보이나? 여기가 찢겨가지고 근데 저희 집에 원래 연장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제가 셀프 연장 예전에 했을 때 약간 이렇게 비슷하게 했었어가지고 셀프 연장을 하려고 했는데 네일 테이프 그거 하는 게 없어진 거야. 아, 배고파. 그래가지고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이거라도 붙일까 했는데 색깔이 너무 달라서 너무 중지만 보일 것 같단 말이지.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애꾸 손으로 있어요. 되게. 네일 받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한참 더 있어야 되는데 암튼 좀 목이 너무 허전해서 목걸이를 하고 싶은데 오빠 집에 목걸이를 다 놔두고 와가지고 할 수가 없고요. 오늘 머리를 아! 간지러! 헐, 이거 하고 있었더니 머리가 더 이상해졌네? 머리를 풀지 묶을지 모르겠네. 맞다 여러분, 저 소파랑 러그 샀거든요. 그래서 방 분위기가 조금 조금 달라졌어. 머리가 마음에 안 드네. 이렇게 뭔가 납작해 보이지? 오늘은 아마 영화 보고, 영화가 저 원래 조진웅님 나오는 거 그거 데드맨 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평점이 안 좋아가지고 오빠가 파묘를 보자고 하네요. 데드맨은 안 보겠대요. 아, 배고파. 저 이제 배고파서 말 못하겠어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카페 와이어 얼었나?
오씨, 뭐고? 뭐 안 나오노?
뭐야?
뭐지?
무서워. 퍽 터지는 거 아니야? 저 담백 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이걸 샀어.
상했나, 이씨. 상한 거 아이가?
이거 맛없으면 어떡해? 처음 먹어보는데?
원래, 원래 이렇나?
아니면 다시 닫고 흔들어 봐봐. 줘봐봐. 뚜껑 어디 있노?
여기 젤리처럼 나오노.
그러면 아주 곤란해.
나 너무 호떡같이 생겼다. <laughs> 응.
어떠? 졸라?
이제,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오빠는 초코 먹고 나는 커피를 먹겠어. 이제 나오나?
응.
맛이 어떤겨?
그냥 좋고.
맛이 없진 않네. 근데 약간 좀 이상한 커피 맛나. 이게 탄수화물이 제일 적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샀어.
음.
음. 오늘 이거 사람이 많은데?
금방 아이가.
사람이 너무 많은데? 아, 네.
저희 지금 케이크는 이제 한 개씩 이렇게 남았어요.
어떡해. 하나씩밖에 안 남았어.
케이크 맞나 이거? 크림은 수프로 떠드시면 되세요.
네. 그렇게, 그렇게 안 먹으면 그럼 어떻게 먹는데요?
저 가서 캐라 저 사람아. 어?
오빠한테 간 거다.
주인장한테 하라고 주인장 말하는 거 그대로 따라한 거니까.
블루베리 품절이라 가지고 티라미수를 시켰어요. 이거는 말차, 말차 뭐였더라? 말차 아인슈페너.
I promise you. 진짜 메스커피 맛.
메스커피 커피 맛있잖아.
그 맛이야.
아니, 이거 나는 아인슈페너라 하길래 밑에는 커피인 줄 알았거든?
All 커피, all 크림이가.
다 말차야, 그냥.
커피 좀 무줄까? 먹어도 되지? 먹어도 되냐고. 대답.
이렇게 먹으면 아인슈페너.
예?
자꾸 걷다 말하냐. <laughs>
어, 예, 녹화 중이냐고.
여기에 샵 들어가는 거 알아?
어?
티라미수에 샵 들어가.
몰라?
별로 알고 싶지도 않지?
응, 맛있네.
이건 롤리폴리다.
근데 입술에 그렇게 묻히시고 드셔야 되겠어요?
<laughs> 다 먹고 닦을 거예요.
예? 물, 뭐, 괜찮네, 맛은. 케이크 식감이 괜찮네.
그냥 빵 같아, 빵. 밖에는 갑자기 비가 와요. 고현정 너무 예쁘다.
저는 오빠가 씨앗 호떡 같다 해가지고 머리를 풀었어요. <laughs> 어, 지금 영화 보러 가야 되는데 프레즐을 먹으려고 어, 프레즐 사러 갔고 비가 와가지고 저는 안 내렸어요. 차 안에서 기다려야지. 저번에도 그 소금빵 프레즐? 그게 새로 나와가지고 먹어보고 싶었는데 품절이 돼가지고 못 먹었었거든요. 근데 과연 오늘은 있을지? 뭔가 사오긴 하는데. 떴어?
어.
왔어.
많던데.
많다고? 소금빵, 소금빵 그거?
어. 페페로니 맞지? 블랙 페페로니.
어. 근데 소금빵 이거 안에 뭐야?
치즈.
치즈야?
어. 소금빵이 크림치즈 스틱이던데?
와. 치즈면 안 돼.
부탁드리며 이동 시에는 버튼을 눌러 발 받침대를 원위치시킨 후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토요일이고 친구 생일 있어가지고 생일 파티 갈 거라서 준비를 했고요. 이거 올리브영 이번에 세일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이거 찍, 까는 거 찍으려고 안 뜯고 있었어요. 이거는 이것만 아까 화장하기 전에 뜯어서 썼는데 이게 화장이 잘 되게 잘 먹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리필까지 있는 거 샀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원래 쓰던 클렌징 폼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샀고, 클렌징 밤! 이거 원래 이거 같은 라인으로 초록색 쓰다가 이번엔 핑크색을 한번 사봤어요. 지금 입술이 없기 때문에 빨리 입술을 바를 건데 이번에 이렇게 두 개 샀거든요. 릴리바이레드 하나랑 이거는 롬앤 거. 아 맞다, 나 이거 누가 가져갔으면 어떡하지? 이랬잖아.
어.
근데 <laughs> 어제 아빠가 술 먹고 <laughs> 이거 품에 안고 들어와서 엄마가 이거 뭐냐? 그래, 그랬는데 아빠가 몰라, 대문 앞에 있길래 들고 왔네 이랬대.
진짜? 다행이네.
<laughs>
왜?
아, 모자이크 안 해야지.
해야지.
무화과 색깔인데 예전부터 살려 하다가 안 사고 있었거든요. 이거는 필링 앵두 인데 오늘은 요거 바를게요. 되게 발색이 좀 연하다. 음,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리들샷이 그렇게 좋다 해가지고 리들샷을 저도 드디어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백짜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써보고 좋으면 저도 추천해드릴게요. 저도 약간 기대하고 있어요. 얼마나 좋을지. 저게 피부결 좋은 사람도 뭔가 더 좋아질까 싶어서 안 썼었는데 이걸 쓰고 또 좋던 피부결이 더 좋아졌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대 중. 그리고 이거는 저 원래 흰 색깔 썼었는데 그거를 제가 술 먹건지 어디 있는지 잃어버렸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핑크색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바로 샀어요. 제가 이거를 마침 또 딱 담아놨다가 아, 월급 받으면 사야지 이러고 삼월 일일에 들어가는데 마침 얘가 오늘의 특가로 떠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의 특가로 이거 리필까지 해가지고 퍼프랑 해서 완전 잘 샀어. 이렇게 퍼프 두 개랑 본품 이렇게 있어. 예쁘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준비를 전 다 했고 제가 케이크를 예약해놔가지고 약속 시간이 여섯 시인데 그거 가기 전에 픽업을 하고 가야 돼요. 오늘이 제일 춥거든요. 어제가 영하 오 도인가 그랬고 오늘은 영하 칠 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패딩을 입으려고요. 이 위에. 그냥 이거 배색, 배색 가디건이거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쿠션. 이렇게 입어줬어요. 아직 바지 지퍼를 안 잠그고 있어가지고 이렇게만. 그럼 저는 촬영할 게 있어서 그거 후딱 촬영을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조금 기다려.
디자인 맞는지 확인 한번 여기 맞으실까요?
네, 이거 이 초는 따로 구매해야 되는 거죠?
요거 기본초 하나 제공돼요.
이거는 공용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흰돌이 예 할게요. 빨간 모자.
빨간.
안녕하세요. 저희 네 명. 이민정 미쳤나? 저거 얼어 죽으려고 작정했나 보네.
아니 진짜 진짜 아니.
너
나 오늘 이렇게 입고 올라 했거든. 아, 우와.
후토마키 한 개 쏘시면 안 되냐고.
스토커 무조건 먹어야 돼. 너 이 새끼, 새끼야.
야, 이, 삼십 분 소요되니까 지금 당장 누르고.
더라.
유쾌한 연어? 유쾌 한번 해볼까?
야, 유쾌하게 한번 가볼까 오늘?
유쾌하긴 유쾌한 연어. 어장관리도 기분 나쁘지만 먹어볼게.
오늘 생일자 말아주는 소맥.
어떻게 말아드릴까요?
그건 그래.
내 눈으로 따줄까?
오씨.
나 이제 이걸로 딸 수 있다. 뚜껑 뚜껑 닫아서 나 줘봐봐.
어, 야, 근데 참이슬 폰트 바뀌었다.
어,
어, 맞아.
맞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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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수 바뀌었어.
도수랑 그거 도수 내려갔다던데?
어, 진짜로?
도수가 왜 내려가?
몰라. 그래서 이제
아이고야.
우와. 얘 대단스럽다, 진짜.
우리 은주 시집 다 갔다.
<laughs> 이래서 더 열받아.
겨울 시집 다 갔으니까 미리 뭐, 뭐 해야 되나?
비혼식 같은 거 해야 되나 혹시?
어, 비혼식 할래? 해볼래?
아, 방금 한 거 아니었나?
<laughs> 샴팡처럼. <laughs>
이거 마시면 다들, 다들 동의하는 거야.
근데 방금 한 거 아니라 너무.
<laughs> 은주 비혼식 동의하는 거야.
야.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 사랑해.
고마워. 고마워요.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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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laughs> 오늘 또 비혼식 하셨거든요.
삐뿌리.
찐이라고 이렇게 해야 이렇게 하는 게
응. 아.
맛있다.
켈리가 맛있다니까.
어, 켈리 맞네.
이게 맛있어?
상쾌한 유쾌한. 야, 우리도 마이크 하나 하자.
야, 내 끼워줄게. 나 끼울 수 있다. 어, 맞아, 맞아.
다들 난리다.
마이크.
멋있다.
아니, 오빠, 그, 너무 고맙고, 조만간 다시 연락할게.
우와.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치즈김밥, 치즈김밥.
정아. <laughs> 촌스럽게 왜 그래?
치즈김밥 맛있지. 근데 감시 더 술 나 아직 더 먹어 덜 먹어야 된다. 있, 있겠다는 거.
캐릭터도 있잖아, 그럼 그.
응, 그거 그 그 페코?
아.
페코짱.
냠.
냐. 근데 항상 궁금한데 얘는 누구야? 근데 진짜 치즈김밥이네, 이거.
응.
너무, 너무, 이거 단무지 아니세요?
따. 아, 계란이야?
음.
맛있어?
음.
어제 어디 갔어 너?
이거 참치 들었는 건가?
아, 근데.
크긴 하다.
음.
음.
야, 이대로 먹으면 거의 식혜인데.
이가 뭐예요?
야나.
그 얼음 다 완전 부어서 이렇게 먹으면
아. 어, 너무 잘 어울려, 옷이야.
어, 오늘 옷을 진짜 잘 입었어. 울어라, 울어라. 안녕. 저는 금요일 퇴근하고 운동하러 왔고요. 오늘 하체 하는 날이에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오는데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하... 지금 며칠째 응아를 제대로 못해서 똥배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무튼 오늘 하체하러 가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 쾌변 기원. 우선 저는 아까 운동하고 와가지고 식단 먹고 씻고 왔고요. 오랜만에 또 나이트 케어 루틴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저 씻고 나오자마자 이거 발랐거든요. 그 브이티 리들샷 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세안하고 나서 바로 발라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걸 발랐고, 예, 근데 제가 아픈 걸 잘 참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별로 안 따끔거렸어요. 다른 사람들은 보니까 이거 쓰고 다음날에 바로 결이 좋아진 것 같고 피부가 좋아진 것 같다고 느낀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저는 그 정도는 아니고, 아무튼 아직 저는 더 써봐야 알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약간 묽은? 묽은 크림 느낌? 그래서 짠 김에 한 번 더 발라야겠어. 지금 머리 말리는 동안 피부가 너무 건조해져가지고. 그리고 이거 진정 앰플 바를게요. 음. 그게 단계수가 엄청 많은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다음에는 뭔가 더 센 걸 사보고 싶어요. 이제 앰플까지 발랐고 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제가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약간 안티에이징 이런 거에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릴 제품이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티르티르의 도자기 펩티필 크림이에요. 이게 국내 최초 차세대 슈퍼 펩타이드를 공수한 제품으로 티르티르의 도자기 크림 제형을 그대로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이 홈쇼핑 품절 대란으로 입소문을 탄 제품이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데일리 안티에이징 케어로서 인체 적용 테스트도 완료된 제품이라고 해요. 지금 크림 제형 보시면 굉장히 부드럽고 밀착되면서 발리고 보습막이 딱 생기는 느낌이에요. 이 크림이 보습과 탄력을 백육십팔 시간 정도 홀딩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다음날에도 이렇게 촉촉함이 유지되더라고요. 제 나이트 케어 루틴은 이렇게 끝이고요. 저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또 저는 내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안녕.